안녕하세요, 로켓입니다. 사월 십칠일 아침 라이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자 미증시 같은 경우에는 다우존스 마이너스 일 점 칠삼 퍼센트, 나스닥도 삼 점 영칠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이 점 이사 퍼센트 이렇게 마이너스를 띄면서 삼 대 지수 모두 조정을 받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또한 마이너스 사 점 일영 퍼센트로 전일자의 대중국 그 관세 소식들 때문에, 어, 금일장에서도 이렇게 조정을 크게 받는 흐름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미증시는 이렇게 삼 대 지수 모두 이렇게 빠지게 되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대부분 종목들이 하락을 하는 이러한 흐름들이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조정을 받게 된 배경은 전일자부터 필라델피아 반, 어, 이렇게 엔비디아가 에이치 이십 칩을 중국에 수출하는 것을 뭐 제한한다 라는 소식들이 이렇게 애프터 마켓에 나오게 되었었고요. 그런 다음에 오늘자 같은 경우에는 인텔까지도 이렇게 중국에 칩을 수출하려면은 사전 허가를 받아야 된다라는 이러한 재료까지 연속이 되면서 미국 증시의 반도체 쪽으로 그리고 관세 쪽으로 조금, 어, 안 좋은 재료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가격을 올릴 것이다 라는 재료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었었고요. 어, 그러면서 이렇게 품목별 관세에서 가장 처음으로 이렇게 반도체가 또 이렇게, 어, 중국향으로, 어, 수출 규제 소식들이 나오면서 이제 제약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남아 있는데 그러한 것들까지도 어떻게 나올지 그런 우려감들도 있었고, 그리고 또 백악관 같은 경우에는 어제자에 또 중국 관세율이 최대 이백사십오 퍼센트다라는, 어, 것을 백악관 공식 사이트에 이렇게 올리게 되면서 또 조금은, 어, 증시를 흔드는 이러한 재료들이 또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대화의 문을 좀 여는 듯한 이러한 발언들도 있긴 했지만은 또 미국에서 이러한 또 스탠스로 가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오늘 금일 장에서 대응을 할지 조금, 어, 주의를 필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전일자의 또 중요한 이슈 같은 경우에 이렇게 삼월 소매 판매, 어, 결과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자동차 같은 경우에 조금 이러한 것들이 품목이 좀, 어, 미리 사는 사람들이 있으면서, 어, 일 점 사 퍼센트 늘었다라는 소식들이 있었었고, 근데 최근에 이렇게 미중 분쟁이라든지 그러한 것들 때문에, 어, 사회적인 부분적, 부분에서는 이렇게 틱톡이라든지 원가를 중국에서 이렇게 공개를 하면서, 어, 미국에서도 이런 사이트가 있다라고 합니다. 어, 리틀 옐로우 앱이라고 이러한 것을, 어, 활용을 해가지고 미국 소비자들이 이렇게 관세가 부과되기 전에 이렇게 소비를 늘리고 있다라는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어제 같은 경우에도 국내 증시에서도 이렇게 관세 테마에서 음식료라든지 희토류는 기본적으로 있는 거고, 화장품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소비재 쪽으로 조금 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또 어, 사회적인 블랙 테마가 또 증시에 또 반영이 되는지 한번 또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파월이 어제 어, 일리노이주에서 열린 시카고 이코노미 클럽에서 이렇게 발언이 있었는데요. 근데 최근에 관세 때문, 관세로 인해서 지금 어, 인플레이션을 조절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그런 어, 경제 성장을 이렇게 지원을 해야 될지 거기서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될지 조금 어, 어려움에 상한 청하, 어, 상황 아, 어려움에 처한 상황이다 라고 이런 식으로 발언을 또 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원하는 반응들이 나오지 않게 되면서 미 증시가 전일자에 지속적으로 빠지면, 빠지다가 이렇게 장 막판에는 그래도 조금은 반등을 주면서 이렇게 끝난 상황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일자에 이렇게 관세 관련해서는 일본과 관세 협상이 진행이 되었었고요. 그래서 여기에 트럼프가 참여를 하였다라는 내용들이 있었고, 그리고 다른 통신을 통해서 봤을 때 에스엔에스라든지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어, 그래도 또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이랑 또 원만한 이런 합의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끌어냈다 어, 라는 내용들이 또 나오면서, 그래서 다음 주에 저희가 최 부총리가 이제 이십이일 날부터 어, 미국으로 방문을 해서 협상을 진행하게 되는데, 여기 이러한 관세 이슈들 그리고 협상 관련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엘엔지라든지 조선 이러한 것들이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한번 잘 체크를 해보는 금일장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렇게 지속적으로 국내 증시에서도 대선 관련주 그리고 관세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태고, 최근에는 또 정책 관련주만 지속적으로 부각을 받았었는데 전일자부터 아 화요일부터 정치인 관련주가 이렇게 조금씩 더 묶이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 대선 그리고 관세 관련 트렌드가 지속적으로 증시에서 주목받고 있는 상황에서 관세 관련 내용들이 아직까지도 어 계속해서 부각을 받고 이렇게 음식료라든지 화장품까지 또 확산이 되는 순환매가 도는 그러한 증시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금일 장에서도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한번 잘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정책 쪽에서는 원래는 어 에이아이 관련주가 최근에 되게 강세였고 그전에는 뭐 영유아라든지 일자리 그런 것들이었는데 어, 전일자에는 또 신규 재료로 원격 의료라든지 의료 에이아이 이런 것들이 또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책 쪽에서는 어, 신규로 이런 두 가지 테마가 또 신규로 나왔다라는 것, 그리고 관세에서는 음식료라든지 화장품, 소비재, 그리고 중국이 많이 들고 있는 희토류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부각을 받고 있구나 라는 것들을 계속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각 테마에서 어, 관련 있는 신규주들이 매매 트렌드로 조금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금요일 증시도 한번 잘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